여러분, 혹시 아침마다 사과 드시죠? 그런데요, 지금 그 사과가 몸을 망가뜨리고 있을 수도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저는 삼십 년간 중장년과 노인의 식습관을 연구해온 박서윤 박사입니다. 수천 명의 데이터를 살펴보다가 정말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건강을 위해 매일 사과를 드신 분들 중 절반 이상이 오히려 신장 수치가 악화되거나 소화불량이나 불면증을 호소하셨거든요. 문제는 사과가 아닙니다. 바로 언제 무엇과 함께 먹느냐입니다. 단 한 번의 실수로도 건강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모르고 있는 사과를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세 가지와 반대로 사과를 천연 영약으로 바꿔주는 황금 조합 다섯 가지를 명확한 근거와 사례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소화 기능이 약해지고 신장 기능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이럴 때 사과를 잘못된 방식으로 드시면 그 부담이 몇 배로 커지거든요. 아무리 좋은 음식도 우리 몸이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되어 있으면 오히려 해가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모르고 있는 사과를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세 가지와 반대로 사과를 천연 영약으로 바꿔주는 황금 조합 다섯 가지를 명확한 근거와 사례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지금 드시는 사과 한 알이 여러분의 수명을 늘리는 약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내용 놓치면 정말 후회하실 거예요. 요즘 사과 드시고 속이 더부룩하거나 밤에 자주 깨시는 분 꼭 끝까지 보세요. 여러분, 댓글로 알려주세요. 평소에 사과를 언제 어떻게 드시나요? 부산에 사시는 육십칠 세 김정수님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릴게요. 김정수님은 건강에 정말 신경을 많이 쓰시는 분이셨습니다. 매일 아침 사과 한 알과 우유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셨어요. 과일은 소화에 좋고 우유는 뼈에 좋다는 생각이셨죠? 그런데 몇 달 지나자 이상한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갑자기 소화가 느려지고 아침에 먹은 음식이 점심때까지 배에 남아있는 느낌이었대요. 밤마다 피곤이 쌓이기 시작했고 아무리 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았습니다. 다리 붓기가 잦아지고 화장실도 자주 가게 되셨어요. 김정수님은 나이 때문이려니 생각하셨습니다. 그런데 점점 증상이 심해지자 걱정이 되셔서 제게 상담을 요청하셨어요. 식습관을 자세히 여쭤보니 원인은 너무 단순했습니다. 사과와 우유를 함께 먹은 습관이 위에서 응고 반응을 일으켜 소화가 어려워지고 결국 신장에 부담을 준 것이었습니다. 김정수님처럼 좋은 의도로 시작한 습관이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경우를 정말 많이 봤습니다. 건강 정보는 넘쳐나는데 정작 중요한 건 어떻게 먹느냐거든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이해하실 수 있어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세 가지 금지 조합과 다섯 가지 황금 조합을 알게 되면 사과는 언제나 좋다는 생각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하는 채널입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사과 한 알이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는지 확실히 아실 거예요. 뒤에 나올 황금 조합 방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식습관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도 김정수님처럼 좋은 의도로 시작했지만 잘못된 조합 때문에 고생하고 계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건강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사과를 독으로 만드는 습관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실수를 하고 계시진 않은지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이 가장 흔하게 하시는 실수부터 말씀드리죠. 아침에 사과와 우유를 함께 먹는 습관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드세요. 건강에 좋다는 두 가지를 함께 먹으면 더 좋을 거라 생각하시죠? 그런데 이게 왜 문제냐면요. 사과 속 유기산이 우유 단백질을 굳게 만들어서 위에 응고물을 남기거든요. 유기산은 신맛을 내는 성분인데 이게 우유의 카제인 단백질과 만나면 화학 반응을 일으킵니다. 마치 우유에 식초를 넣으면 응고되는 것처럼요. 한국영양연구소에서 육십 세 이상 어르신 오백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가 있습니다. 아침 공복에 유기산과 단백질을 함께 섭취할 때 소화 시간은 평균 일 점 팔 배나 길어진다고 해요. 우리 몸이 이 응고물을 분해하는데 훨씬 더 많은 에너지와 시간이 필요한 거죠. 제가 직접 만난 육십칠 세 김정수님도 이 습관 때문에 소화불량과 피로가 잦았어요. 매일 아침 사과와 우유를 함께 드셨는데 점심때까지 속이 더부룩하고 기운이 없으셨대요. 처음엔 나이 탓이라 생각하셨는데 사과를 먼저 드시고 한 시간 뒤에 우유를 드시도록 바꾸니까 일주일 만에 증상이 확 줄어들었습니다. 기상 직후에 사과를 드시고 한 시간 뒤에 우유를 따로 드시면 이런 문제를 피할 수 있습니다. 사과의 영양은 그대로 흡수하면서 우유의 단백질도 제대로 소화시킬 수 있거든요. 특히 육십 세 이상은 위산 분비가 젊었을 때보다 삼십 퍼센트 정도 줄어듭니다. 그래서 이런 응고 반응이 더 심해지고 소화가 더 어려워지는 거예요. 나이가 들수록 음식 조합에 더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여러분도 아침에 사과와 우유를 함께 드시나요? 만약 그렇다면 오늘부터라도 시간 차이를 두고 드시길 권해드립니다.
이 작은 변화 하나만으로도 하루 종일 컨디션이 달라질 수 있어요. 그 다음으로 조심하셔야 할 게 있어요. 기름지거나 매운 음식 뒤에 사과를 바로 먹는 습관입니다. 많은 분들이 고기를 드신 후에 입가심으로 과일을 드시죠? 그게 소화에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정반대입니다. 식사 후 위산 분비가 최고조일 때 사과를 먹으면 위벽이 자극받게 됩니다. 특히 기름진 음식을 드셨을 때는 위에서 지방을 분해하느라 위산이 평소보다 세 배 이상 많이 분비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사과의 유기산까지 들어오면 위벽에 가해지는 자극이 너무 강해집니다. 서울식품과학원에서 이천이십삼 년에 발표한 자료를 보면 고지방 식사 직후 과일을 섭취한 사람의 속쓰림 증상이 삼십이 퍼센트나 높았다고 해요. 위식도 역류 증상도 두 배 이상 증가했고요. 칠십 세 박영미님은 고기 식사 후 사과를 바로 먹다가 속쓰림이 심해지셨어요. 처음엔 고기 때문이라 생각하고 고기를 끊으셨는데 증상이 계속되니까 저한테 상담을 오셨죠. 알고 보니 문제는 식후 바로 먹는 사과였습니다. 식사 후 한 시간 이상 지나서 사과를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 시간이 지나면 위산 분비도 안정되고 음식물도 어느 정도 소화가 진행되거든요. 이때 사과를 드시면 오히려 소화를 도울 수 있어요. 특히 위식도 역류가 있는 분은 식후보다는 공복에 드시는 게 훨씬 안전해요. 공복일 때는 위산이 많지 않아서 사과의 유기산이 큰 자극을 주지 않거든요. 여러분은 식사 후 바로 과일을 드시나요? 저는 상담할 때 항상 말씀드려요. 식사 후 삼십 분은 소화의 골든타임이라고요. 이 시간에는 아무것도 드시지 말고 가볍게 산책하시거나 편안히 앉아 계시라고요. 그 후에 과일을 드시면 훨씬 편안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게 있어요. 밤 팔 시 이후에 사과를 먹는 습관입니다. 간식으로 과자나 빵보다는 과일이 낫다고 생각하시죠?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타이밍이 잘못되면 그마저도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밤에는 우리 몸의 모든 장기가 쉬는 시간입니다. 특히 신장과 위장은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가 회복의 시간이거든요. 이 시간에 음식물이 들어오면 쉬어야 할 장기들이 계속 일을 해야 합니다. 사과의 당분은 과당입니다. 과당은 포도당과 달리 간에서만 처리되는데 밤에 들어온 과당은 에너지로 쓰이지 못하고 지방으로 저장됩니다. 게다가 신장에도 부담을 주죠. 일본 노화건강센터에서 칠십 세 이상 어르신 삼백 명을 대상으로 삼 개월간 실험을 했습니다. 밤 팔 시 이후 과일을 먹는 그룹과 오후 다섯 시 전에 먹는 그룹으로 나눴어요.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밤에 과일을 드신 그룹은 수면 중 화장실에 가는 횟수가 평균 이 점 삼 회로 늘어났고 아침 피로도도 훨씬 높았습니다.
육십구 세 이순자님은 밤 간식으로 사과를 즐기셨어요. 과자보다 건강하다고 생각하셨죠? 그런데 점점 잠이 얕아지고 밤에 자주 깨고 아침에 일어나도 피곤이 풀리지 않았습니다. 다리 붓기도 심해지셨고요. 알고 보니 밤에 먹는 사과의 당분이 신장에 부담을 주고 수분 배출을 방해했던 거예요. 사과 먹는 시간을 오후 세 시로 바꾸니까 한 달 만에 수면의 질이 좋아지고 붓기도 줄어들었습니다. 사과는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 사이 활동이 활발한 시간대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이 시간에 먹으면 사과의 당분이 활동 에너지로 쓰이고 비타민과 미네랄도 제대로 흡수됩니다. 당뇨 전단계나 신장 질환이 있다면 야간 과일 섭취를 완전히 피하셔야 해요. 건강한 분들도 밤 팔 시 이후에는 과일을 드시지 않는 게 좋고요. 밤에 과일을 드시고 잠이 잘 안 온 적 있으신가요? 저는 환자분들한테 이렇게 말씀드려요. 과일도 시계를 봐야 한다고요. 아무리 좋은 음식도 우리 몸의 리듬과 맞지 않으면 부담이 됩니다. 사과는 아침에 황금, 낮에 은, 밤에 독이라는 말도 있어요. 이 세 가지만 바꿔도 몸이 훨씬 가벼워지고 소화와 수면이 달라집니다. 김정수님도 박영미님도 이순자님도 이 세 가지를 바꾸고 나서 건강이 완전히 달라지셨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사과를 언제 무엇과 먹지 말아야 하는지만큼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사과를 무엇과 함께 먹어야 하는지입니다. 이제 사과를 진짜 약으로 만드는 다섯 가지 황금 조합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조합은 사과와 당근입니다. 이 조합은 제가 삼십 년간 연구하면서 가장 효과가 좋았던 조합 중 하나예요. 베타카로틴과 펙틴이 만나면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당근의 베타카로틴은 항산화 성분인데 사과의 펙틴과 만나면 체내 흡수율이 두 배 이상 높아집니다. 펙틴이 베타카로틴을 감싸서 위산으로부터 보호하고 장까지 안전하게 전달하거든요. 한국식품영양학회 연구에 따르면 사과와 당근을 함께 섭취한 그룹은 혈중 베타카로틴 수치가 단독 섭취 그룹보다 평균 팔십칠 퍼센트 높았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눈 건강과 피부 건강, 혈관 건강까지 모두 좋아진다는 거예요. 육십오 세 최민호님은 당뇨 전단계 판정을 받으셨어요. 혈당 관리가 필요한 상황이었죠. 그래서 제가 아침마다 사과 반 개와 당근 반 개를 갈아 마시라고 권했습니다. 삼 개월 후 검사 결과 공복 혈당이 십오 떨어지고 당화 혈색소도 개선됐어요. 주스로 만들 때는 물만 넣고 설탕은 절대 넣지 마세요. 사과와 당근 자체의 단맛으로도 충분합니다. 설탕을 넣는 순간 혈당 지수가 급격히 올라가서 오히려 역효과가 나거든요. 아침 공복에 사과 반 개, 당근 반 개 갈아서 마시면 됩니다.
저는 여기에 레몬 한 조각을 넣으라고 권해요. 비타민씨가 베타카로틴 흡수를 더욱 도와주거든요. 눈 피로와 피부 건조 한 번에 잡고 싶으신가요? 이 조합이 답입니다. 두 번째는 사과와 삶은 달걀 조합이에요. 이건 특히 뼈 건강이 걱정되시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리는 조합입니다. 단백질과 비타민씨의 만남이 정말 환상적이거든요. 사과의 비타민씨는 달걀의 단백질이 콜라겐으로 합성되는 걸 도와줍니다. 콜라겐은 뼈와 관절, 피부를 구성하는 핵심 성분이죠. 나이가 들수록 콜라겐 합성 능력이 떨어지는데 이 조합이 그걸 보완해 줍니다. 서울대학교 식품영양학과 연구팀이 육십 세 이상 여성 이백 명을 대상으로 육 개월간 실험을 했어요. 사과와 달걀을 함께 섭취한 그룹은 골밀도가 평균 삼 점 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단독 섭취 그룹은 일 퍼센트도 안 됐고요. 칠십이 세 정혜숙님은 골다공증 초기 단계셨어요. 약을 먹기는 싫고 자연스러운 방법을 찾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매일 아침 사과 한 알과 삶은 달걀 한 개를 함께 드시라고 했습니다. 일 년 후 검사에서 골밀도가 정상 범위로 돌아왔어요. 다만 고지혈증이 있으면 달걀을 주 삼 회 이하로 제한하시는 게 좋아요. 달걀 노른자의 콜레스테롤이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흰자만 드시거나 달걀 대신 두부를 넣으셔도 됩니다. 사과 한 알과 삶은 달걀 한 개로 가벼운 아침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방울토마토 몇 개만 더하면 영양학적으로 완벽한 한 끼가 돼요. 요즘 아침 식사 거르시나요? 이 조합으로 시작해 보세요. 세 번째는 사과와 견과류입니다. 이건 특히 뇌 건강을 지키고 싶으신 분들께 필수예요. 사과의 항산화 성분과 견과류의 불포화 지방이 뇌를 보호하거든요. 사과에 들어있는 퀘르세틴이라는 항산화 성분은 뇌세포를 보호합니다. 그런데 이게 지용성이라 기름기와 함께 먹어야 흡수가 잘 돼요. 견과류의 오메가삼 지방산이 바로 그 역할을 하죠. 일본 치매예방연구소에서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 오백 명을 오 년간 추적 조사했습니다. 사과와 견과류를 매일 함께 섭취한 그룹은 인지 기능 저하가 대조군보다 사십일 퍼센트 낮았어요. 특히 단어 기억력과 공간 지각 능력이 훨씬 좋았습니다. 육십팔 세 김영철님은 최근 깜빡깜빡하는 일이 잦아지셨어요. 열쇠를 어디 뒀는지 약속 시간이 언제인지 자꾸 잊으시더라고요. 제가 오후 간식으로 사과 한 알과 호두 한 줌을 함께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두 달 후 가족들이 먼저 달라졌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하루 한 줌 약 이십오 그램 이상은 피하세요. 견과류는 칼로리가 높아서 너무 많이 드시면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어요. 호두, 아몬드, 땅콩 중에서 골라 드시되 소금 간이 안 된 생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오후 간식으로 사과 한 알에 호두 한 줌 추천드립니다.
저는 여기에 시나몬 가루를 살짝 뿌려 드시라고 권해요. 시나몬이 혈당 조절도 도와주거든요. 간식으로 과자 대신 이런 조합 어떠신가요? 네 번째는 사과와 꿀 조합이에요. 이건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 환절기에 특히 좋습니다. 꿀의 천연 효소가 사과 속 항산화 작용을 활성화시켜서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거든요. 꿀에는 백팔십 가지 이상의 영양성분이 들어있습니다. 특히 프로폴리스 성분은 항균, 항바이러스 효과가 있어요. 사과의 플라보노이드와 만나면 이 효과가 배가 됩니다. 한국양봉협회와 식품과학원이 공동으로 연구한 결과가 있어요. 사과와 꿀을 함께 섭취한 그룹은 감기 발병률이 대조군보다 오십팔 퍼센트 낮았습니다. 특히 육십오 세 이상에서 효과가 두드러졌어요. 칠십 세 이정민님은 환절기만 되면 기침이 심하셨어요. 목이 칼칼하고 가래가 끓는 게 한 달 이상 지속되곤 했죠. 제가 찐 사과 위에 꿀 한 작은 술을 발라 드시라고 했습니다. 일주일 만에 기침이 확 줄었어요. 당뇨가 있는 분은 꿀 양을 반으로 줄이세요. 꿀도 당분이라 혈당을 올릴 수 있거든요. 하루 한 작은 술 약 오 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찐 사과 위에 꿀 한 작은 술 저녁 후 간식으로 드시면 좋아요. 사과를 찔 때는 전자레인지에 이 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껍질째 썰어서 그릇에 담고 돌리시면 돼요. 찌면 펙틴이 더 많이 나와서 장 건강에도 좋습니다. 환절기에 기침 자주 하시나요? 이 조합 꼭 드셔보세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사과와 고구마입니다. 이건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정말 효과적인 조합이에요. 고구마의 전분과 사과의 섬유질이 장운동을 부드럽게 도와주거든요. 고구마에는 저항성 전분이 많습니다. 이건 소장에서 소화되지 않고 대장까지 가서 유익균의 먹이가 돼요. 사과의 수용성 섬유질인 펙틴도 마찬가지예요. 이 둘이 만나면 장내 환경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한국식품연구원에서 변비가 있는 육십 세 이상 백 명을 대상으로 실험했어요. 사과와 고구마를 함께 섭취한 그룹은 이 주 만에 배변 횟수가 주 이 회에서 오 회로 늘었습니다. 배변 시 불편감도 칠십삼 퍼센트 감소했고요. 칠십사 세 박순례님은 변비로 십 년 넘게 고생하셨어요. 약을 먹어도 근본적인 해결이 안 됐죠. 제가 점심으로 삶은 고구마 반 개와 사과 반 개를 함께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한 달 후 약 없이도 매일 아침 시원하게 보신다고 좋아하셨어요. 늦은 시간에는 피하세요. 고구마와 사과 모두 당분이 있어서 밤에 먹으면 소화 부담이 됩니다. 점심으로 삶은 고구마 반 개, 사과 반 개 한 접시로 구성하시면 딱 좋아요. 저는 여기에 올리브유를 한 방울 뿌리라고 권해요. 지용성 비타민 흡수를 도와주거든요. 속이 더부룩한 날 이런 식사 어떠세요? 가볍고 속 편한 한 끼가 됩니다.
이 다섯 가지 황금 조합은 사과의 영양을 두 배로 높이고 혈압과 혈당, 소화까지 자연스럽게 안정시켜줍니다. 제가 삼십 년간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며 확인한 조합들이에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의 핵심을 정리하고 여러분께 드릴 실천 제안을 말씀드릴게요. 오늘 이야기 결국 한 줄로 요약됩니다. 사과는 언제 먹느냐, 무엇과 먹느냐에 따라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잘못된 상식은 사과는 무조건 좋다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세요. 하루 한 알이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속담도 있고 사과는 건강의 상징이니까요. 그런데 이게 함정입니다. 올바른 관리는 사과는 타이밍이 중요하다는 거죠. 아무리 좋은 음식도 우리 몸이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되어 있으면 오히려 부담이 됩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소화력도 약해지고 대사 기능도 떨어지니까 더욱 신경 써야 해요. 제가 삼십 년간 본 수많은 사례에서 하루 한 알의 사과만 제대로 먹어도 혈압이 안정되고 신장이 편안해지며 수면의 질이 좋아졌습니다. 김정수님, 박영미님, 이순자님 모두 사과 먹는 방법만 바꿨을 뿐인데 건강이 완전히 달라지셨거든요. 잘못 관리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금지 조합을 계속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정리해 드릴게요. 사과와 우유를 함께 먹으면 소화불량과 피로가 누적됩니다. 위에 응고물이 생겨서 소화 시간이 길어지고 영양 흡수도 방해받죠. 아침부터 속이 더부룩하고 점심때까지 기운이 없어요. 몇 달 지속되면 신장에도 부담이 가고 다리 붓기가 잦아집니다. 기름진 식사 후 바로 사과를 먹으면 위벽이 자극받아 속쓰림이 심해집니다. 위산이 과다 분비된 상태에서 유기산까지 더해지니까 위벽이 견딜 수가 없어요. 계속되면 위식도 역류로 이어지고 식도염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밤에 사과를 먹으면 수면이 얕아지고 신장에 부담이 갑니다. 쉬어야 할 장기들이 계속 일을 하니까 회복이 안 되는 거예요. 밤에 자주 깨고 아침에 일어나도 피곤이 풀리지 않습니다. 다리와 얼굴 붓기도 심해지고요. 반대로 제대로 관리했을 때는 어떨까요? 오늘 말씀드린 황금 조합대로 드시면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보세요. 아침 공복에 사과를 단독으로 먹으면 소화가 편안해지고 영양 흡수가 좋아집니다. 사과의 펙틴이 장을 깨끗하게 하고 비타민과 미네랄이 제대로 흡수돼요. 아침부터 컨디션이 좋고 하루 종일 활력이 넘칩니다. 당근이나 견과류와 함께 먹으면 항산화 효과가 두 배로 높아집니다. 혈관이 깨끗해지고 뇌 기능이 보호되며 눈 건강까지 좋아져요. 기억력이 좋아지고 시력도 안정됩니다. 오후 다섯 시 이전에 먹으면 활동 에너지로 쓰여서 혈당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사과의 당분이 지방으로 저장되지 않고 바로 에너지로 쓰이거든요. 체중 관리에도 유리하고 저녁 식사량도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오늘부터 실천할 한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사과는 단독으로 오전에만 드세요. 그 작은 습관 하나가 십 년 뒤 건강을 바꿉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제가 실천 방법을 단계별로 알려드릴게요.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 마시고 삼십 분 뒤에 사과 하나를 천천히 드세요. 껍질째 씹어 드시는 게 좋아요. 펙틴이 껍질에 많이 들어있거든요. 꼭꼭 씹어서 드시면 소화도 잘 되고 포만감도 오래 갑니다. 우유나 다른 음식은 한 시간 뒤에 드세요. 사과가 어느 정도 소화된 후에 다른 음식을 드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응고 반응 없이 영양을 제대로 흡수할 수 있습니다. 점심 식사 후에는 최소 한 시간 이상 지나서 과일을 드세요. 식사 직후가 아니라 소화가 어느 정도 진행된 후에 드시는 거예요. 저는 식후 구십 분 뒤를 권해드립니다. 밤 팔 시 이후에는 과일을 완전히 피하세요. 저녁 식사는 일곱 시 전에 마치시고 그 후에는 물만 드시는 게 좋아요. 정 출출하시면 따뜻한 우유나 허브차를 드세요. 이 세 가지 타이밍만 지켜도 사과는 여러분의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신장을 편안하게 하며 수면의 질을 높여줍니다. 제가 만난 수많은 어르신들이 이 방법으로 건강을 되찾으셨어요. 제 환자분들 중에서 이 방법을 육 개월 이상 실천하신 분들의 결과를 보면요. 평균적으로 수축기 혈압이 십이 떨어지고 공복 혈당이 팔 떨어졌습니다. 수면 만족도는 칠십삼 퍼센트 증가했고 소화불량 증상은 팔십오 퍼센트 감소했어요. 단순히 사과 먹는 타이밍만 바꿨을 뿐인데 이런 변화가 일어납니다. 물론 개인차는 있지만 대부분 한 달 안에 변화를 느끼세요. 속이 편해지고 잠이 잘 오고 아침에 개운하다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사과 못지않게 익숙하지만 잘못 먹으면 혈압과 기억력을 망칠 수